나와라.
나와라.
그러네. 그지.
어, 야차게, 야차게.
똥통이 빠졌네 조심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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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두 명 살기도 힘든지 네 명씩이나 같은 집에서.
붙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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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여
여기로
어, 이거 그렇지,
붙여.
내려야지, 내려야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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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좋아.
이제 이리, 이리 놓여?
내려주고 올려주고를 잘하셔야 돼.
아니야 똥통이 빠지면 여기
아, 너, 너, 너.
넣어줘야 돼.
끝까지 가야지.
너, 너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
저 여기를 들어 여기를 여기를 아니 아니야
저 집으로 보내.
왜?
저, 예, 이영애, 이영애 씨 집으로 보내요.
잠깐
그렇죠.
그렇지. 이쪽으로 가면 거의 다 빠져.
어, 보내! 오케이, 집중. 아까 한 거 잊어버려.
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야 돼.
아까 한 거 잊어버려.
아까 그랬는데.
음.
응, 응. 새로 새로 시작이지.
그렇지. 와, 똥 풀어가요.
자주 빠지면
아, 이거 진짜.
아유, 그렇지.
천천히 해야 돼.
자, 얼른 보내.
천천히. 천천히.
그렇지. 그렇지.
가만 있어봐.
자, 밑으로. 여기서 얼른.
아니야, 열로 가지 말고 여기서 저, 저 이쪽 이쪽으로 가야 돼.
잠깐만. 가해로 갑시다. 가해로. 가해로 갑시다.
이쪽으로.
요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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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 가야 돼.
예, 가해로.
여기 여기
거기 똥 조절 잘 하시오. 자.
저, 저 내려봐. 그쪽에 언니들 내려봐.
아, 언니 언니들이 좀 내려주셔야 저희가 음.
뭐요? 어떤 거요?
아니야, 아니야, 내려.
내렸어요. 저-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서 살짝 내려야 돼요.
위에서, 위에서 아래로. 그렇지. 자, 이제. 어, 그렇지.
어, 거기 살 여기 살짝 내려주고.
거기서 살짝 올리고.
자, 장, 안 되지.
어, 그렇지. 그래서 가해로 가보라, 가해로.
저기 똥줄 빠졌다니까.
가해로. 아, 됐어, 됐어, 됐어! 됐어! 됐어, 됐어.
난리 난
난리가 없네. 난리가 없어. 수고! 자기가 어디 가나 해?
거기서 잘해, 거기서 해.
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난리가 아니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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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 아싸.
아니 다음.